아, 아, 이게 다 이런 기능이 있었구나. <laughs> 이렇게 세워도 됩니까? 괜찮습니까? 이렇게 되죠. 되격이네. 고생들 많으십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정봉주 후보의 욕설 영상을 삭제한다고 해서 국민들의 기억까지 삭제할 수는 없습니다. 화를 부르는 입이라고 했습니다. 민주당이 연일 국민의힘을 향해서 공격의 날을 세우더니 등잔 밑이 어두웠습니다. 서울 강북 을에 공천이 확정된 민주당 정봉주 후보의 막말과 욕설이 화수분처럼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정봉주 후보는 이천십구 년 시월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조국 사태 관련 당의 반대 의견을 낸 특정 정치인을 향해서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쏟아부었습니다. 당시의 욕설 가운데 겨우 거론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너 한번 만나면 죽여버려입니다. 퍼부어대는 막말과 욕설이 거리낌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보다 더 충격적인 정 후보의 발언은 이천십칠 년 자신의 유튜브에서 디엠지 발목지뢰를 언급하면서 디엠지에 들어가고 경품을 내는 것이다. 발목지뢰를 밟는 사람에게 목발 하나씩 나눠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목함지뢰 폭발 사고가 발생한 것을 염두에 두고 나온 발언으로 해석됐습니다. 비틀어진 국가관은 물론이고 우리 국군 장병들에 대한 심각한 모독입니다. 막말과 욕설로 가득한 정봉주 후보의 언행을 보고 있으면 국민의 대표가 되겠다고 총선에 나선 후보의 가치관과 인식이 끔찍한 수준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봉주 후보는 과거에 유튜브 콘텐츠를 모두 삭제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국민의 기억까지 삭제할 수는 없습니다. 정봉주 후보의 저급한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막말은 앞으로 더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십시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